차주분 이동 주차 좀 부탁드릴게요.
주차 관리만 하고 한 달에 이천만 원 이상 벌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렇죠. 지금은 바쁠 때는 정신이 없습니다. 이 주차 관리도 아무나 못하겠더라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 자리가 있네요.
네.
어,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손님 억수로 많네요. 많이 보이소. 차가 많은 것은 맛있다는 거.
손님들이 나가실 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주 안에 벌써 한 다섯 번째 오는 거라고.
일주일에요?
네, 그 최고 많이 오셨던 분이 다섯 번 오셨어요. 두 번, 세 번 이렇게 오신다 이런 분들이 많았고. 식사하고 오셨어요?
지금 어떤 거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해물 코다리 제일 맛있는 메뉴라 가지고 중짜 시켰습니다.
이- 이게 몇 인분이에요?
주에 한두 번 정도는 먹어보죠. 여기 주변에 코다리집 가봐도 맛있어요. 그 지인분 모시고 오신 거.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예.
어, 안녕하세요.
네, 와이프.
아내분. 아,
김해 장유에서 코다리 조림 전문점을 하고 있습니다. 오 년 차 됐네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가정 환경이 좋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외할머니 손에 크고 있었는데 학창 시절에는 또 기초생활 수급으로 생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처럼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계신 분들도 꿈과 목표가 있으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 그런 분들 응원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출연하게 됐습니다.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구 년? 올해 서른다섯 살입니다. <laughs> 네.
결혼을 일찍 하셨네요, 두 분이.
네, 맞아요. 소위 말하는 첫눈에 반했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적극적이더라고요. <laughs>
<laughs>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시했습니다.
아, 아내분께서.
네.
아내분이랑 같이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같이 일은 하는데 밀키트를 저희가 또 따로 하고 있거든요. 주로 밀키트 쪽으로 주문 받고 포장하고 이런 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뭐 운동부였거든요. 씨름 선수로 시합도 나가고 그랬었거든요. 성적은 상위권 안에 <laughs> 들었던 것 같아요.
와.
근데 운동선수로는 일 등 아니면 사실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렸을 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먹성도 좋고 먹는 걸 너무 좋아했었어요. <laughs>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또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 속초에서 좀 오래 지내서 코다리 그런 쪽으로 많이 접하다 보니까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할머니한테 음식을 한번 해드렸는데 음식을 하는 과정도 너무 즐거웠고 또 맛있게 드시면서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 직업이구나, 이걸로 성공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좀 빨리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빨리 성공하려면 나한테 내 가게가 있어야겠구나, 가게를 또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니까 그런 것들 많이 배우려고 안 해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어떤 알바 해보셨어요?
식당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다 해본 것 같고요. 서빙도 해보고 고깃집에서 불판도 닦아보고 직접 고구마 장사도 해봤었고요. 나무 떼와가지고
그러면 대학교 진학은 어느 쪽으로 하신 거예요?
조리학과 전공으로 진학을 했고요. 조리학과를 나왔다 보니까 특수한 데로 배정이 돼서 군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장 보러 가야 돼서 네.
아, 장 보셔야 돼요?
직원분도 점심시간 때 항상 밥을 해드리거든요. 얇은 고기 있죠?
아, 오 킬로그램짜리?
네.
네. 네.
매일 이렇게 사장님이 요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매일은 시간적으로 안 되고 고기 많이 사다 놓고 많이 재놓으면 다음에 이제 식사하실 때 또 해서 드시고, 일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다 높으셔가지고 집에 자녀도 계시고 이러니까 음식 이렇게 많이 해놓으면 가지고 가셔서 밥도 해주시고 이렇게 합니다.
와, 벌써 이렇게 손님들이 와 계시네요.
네, 오픈부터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 지금 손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손님들 드시기 편하게 뼈를 발라가지고 정리를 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편안하게 드실 수 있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맛있겠죠?
저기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는 지금 오 년 됐어요.
오픈할 때부터 계셨네요?
네네.
네.
이 봉은 왜 들고 가시는 거예요?
주차 관리를 해야 됩니다. <laughs> 조금 있으면 이제 손님들 많이 좀 들어오거든요.
음, 여기 매장은 몇 평 정도 돼요?
일, 이 층 합쳐서 칠십 평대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부지까지 빌려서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 부지랑 뒤쪽에 또 주차 공간이 또 따로 있거든요.
아,
저희 주차장입니다.
아, 넓네요, 되게.
안쪽부터.
그럼 사장님은 이렇게 출근하시면 주차 관리하시고 따로 안에서는 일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바쁘면 들어가서 직접 조리도 하고 홀에서도 이제 뛰어다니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일 바쁠 때가 이제 열두 시쯤부터 한 시 반, 두 시까지는 계속 오시거든요, 손님들.
근처 보면 그냥 고속도로 있고 산 있고 그런데 사람들이 다 알아서 찾아오시네요.
맞아요. 주변에 이제 이런 대형 카페들이 되게 많은데 식당은 없었어요. 여기서 시작을 하면 밥을 먹고 옆에 이제 카페로 가고 이런 상권이 좀 형성이 되겠다. 여기가 또 접근이 좋은 게 가게 앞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창원으로 이어진 터널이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 터널로 이어져서 창원 분들, 부산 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길입니다.
그거를 고려해서 여기다 차리신 거예요?
그렇죠. 그것도 다 고려하고 홍보도 많이 지나다니면서 되겠더라고요. 음식은 자신 있었으니까요.
주변에서 만류는 안 했어요?
엄청 말렸죠. 코로나도 있고 아버지도 많이 말렸고 주변 분들도 극구 말렸는데 와이프만 유일하게 옆에서 할 수 있으면 해봐라. 와이프 덕분에 선택하는데 고민하지 않고 밀어붙였던 것 같아요. <laughs>
다들 여기 차리면 안 된다 이렇게 만류했을 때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언젠가는 잘 되리라 항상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맛에도 자신 있었고 여기가 김해에서 가장 유명한 개고기거든요.
여름에 사람 많겠네요?
매운 음식이고 좀 더운 음식인데 오히려 여름이 제일 극성수기고 겨울이 제일 비수기고요.
그럼 매출이 잘 나올 때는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한 달에 칠천만 원 이상 나오고요. 마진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어요. 저희가 매출이 칠천만 원 이상 나올 때는 이천만 원 이상 벌어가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주차 관리만 하고 한 달에 이천만 원 이상 벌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렇죠. 지금은 바쁠 때는 정신이 없습니다. 이 주차 관리도 아무나 못하겠더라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주 오시는 단골 손님이라서. 이쪽으로 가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 자리가 있네요.
네.
어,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말씀 한마디씩 툭툭 던지고 가시네요.
네, 손님들이 나가실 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주 안에 벌써 한 다섯 번째 오는 거라고.
일주일에요?
네. <laughs> 그 최고 많이 오셨던 분이 다섯 번 오셨어요. 두 번, 세 번 이렇게 오신다 이런 분들이 많았고. 식사하고 오셨어요?
지금 어떤 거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해물 코다리 제일 맛있는 메뉴라 가지고 중짜 시켰습니다.
이- 이게 몇 인분이에요? 아까 주차하러 들어오실 때 사장님이랑 반갑게 인사하시더라고요.
자주 오니까 주에 한두 번 정도는 먹어보죠. 여기 주변에 코다리집 가봐도 맛있어요. 그 지인분 모시고 오신 거.
아,
그래 좀 그랬는데.
오늘 여기 몇 번째 방문이세요?
두 번째.
어떤 모임인가요?
아침에 힐링 수영이라고 수영하는 사람들이 수영 마치고 밥 먹고 커피 한잔하고.
코다리를 졸여서 그런가 깊은 맛도 나면서 간이 그렇게 세지 않고 저는 담백한 맛인 것 같아요. 다녀봤던 집 중에는 제일 깔끔하고 담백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육질이 되게 쫄깃해요. 간이 잘 배었어요. 그리고 비싼 김을 주네요.
김이요?
네.
주부다 보니 딱 보면 아는데 이거는 한번 구운 김이라서 이래주고 맛있게 반찬까지 다 무한리필 되면서 사장님 뭐 많이 남으시겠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이래가 남는 게 있는가 모르겠어.
차주분 이동 주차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렇게 땀이.
아유, 뛰어다녀야 됩니다. <laughs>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집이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드시러 오시는 연령대가 아무래도 연세 있으신 분들 최소 뭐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요즘에는 뭐 이십 대들끼리도 이렇게 먹으러 오는 적도 있고, 저희 또 손님이 별명처럼 이렇게 지어주신 게 어른계 엽기 떡볶이라고 <laughs> 매콤하고 뭐 달콤하고 중독성도 있고.
아까 손님 앞에서 뭐 드시던데 그건 뭐예요?
아, 요거는 매실차 매운 거 이제 드시고 나가시면서 시원하게 서비스로 이렇게 제공하고 있는 거죠.
맛있게 드셨나요?
아,
아, 원래 머리는 안 먹는 거예요?
어두육미라고 머리가 제일 맛있는 부위인데 대부분 사람들은 뭐 생선 머리 잘 안 드시죠. 근데 저희 가게 오시는 단골분들은 머리까지 싹 드십니다. 잔반 들어올 때 아예 뭐 설거지 하듯이 <laughs> 깔끔하게 비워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럴 때 많이 뿌듯하죠. 물로만 헹구면 됩니다. <laughs>
신발을 왜 갈아 신으시는 거예요?
주방에서 직원분들 밥 해드려야 돼서 이거 안 신고 있으면은 다 버립니다.
와, 이게 웍이 왜 이렇게 많아요?
코다리 초벌 작업을 하거든요. 이렇게 손님들 오셨을 때 좀 빨리 조리해서 나갈 수 있게 일 차 초벌 단계 거치고 나가기 전에 이 차 초벌 거친 다음에 손님들 몰려올 때는 바로바로 나갈 수 있게 준비해서 나갑니다. 코다리 또 맛있을 수 있게 초벌 단계를 거치고 숙성시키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이쪽은 이제 숙성실로.
아, 오늘은 거의 다 나갔네요.
네, 오늘은 이제 손님도 많이 오셔서 메뉴도 많이 나갔고.
여기서는 얼마나 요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오 분에서 팔 분 사이 조리가 다 되고요. 반찬 나가고 기다리는 동안에 메뉴가 완성돼서 나가거든요. 회전이 빠른 편이에요.
양념 같은 거는 누가 하는 거예요?
양념은 제가 개발해서 만들어놨고요.
지금 여기서 오 년 됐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오래 일하시게 되는 거예요?
어, 처음에는 주말 아르바이트 하다가 사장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오게 됐죠. 그래 하다 보니까 이제 사장님하고 직원들하고도 잘 맞고 아주 재밌게 일하고 있어요.
음...
우리 사장님 마인드가 사장 혼자 잘 되는 게 아니라 직원들 다 같이 잘 되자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직원들 입장에서 생각 많이 해주시죠.
어. 오. 저 밖에서 홀 봐주시는 직원분이 직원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해주신다고
저도 이제 직장생활 많이 해봤고 직장생활 하면서 이해 안 가는 부분들도 많았고 힘든 부분도 많았거든요. 어쨌든 저희 가게를 이제 운영해 주시고 잘 끌어주실 분들은 저희 직원분들인데 최대한 직원분들 편에서 생각해보고 들어줄 수 있는 부분들은 또 들어주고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저희 진짜 가족처럼 지내거든요, 직원분들이랑. 작게나마 제 목표가 가게 식구들 직영점도 같이 내고 다 같이 뭐 잘 먹고 잘 사는 게 크고 작은 목표입니다. 지금. 사실 코다리 음식점을 하는 게 초보자분들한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시스템도 만들어야 되고 인건비도 절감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걸 자꾸 이제 고민하다 보니까 주방에서도 일이 많이 줄었고요. 제가 처음에 하던 거에 거의 삼분의 일 정도로 줄었어요. 지금은 장사 준비가 엄청 짧거든요, 다른 식당들에 비해서. 오픈 시간은 열한 시인데 열 시에 나와서 한 시간 정도 장사 준비 시간을 가지고요. 근데 한 시간도 사실 남아야 돼요, 시간이.
그런 시스템을 사장님 만드신 거예요?
네, 시행착오도 겪어보고 맛있는 반찬들도 만들어보고 하다가 지금 이제 자리 잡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직원분들이랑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직원분들이 나가서 편하게 이 시스템을 운영해야 되니까 쉽게 만들었네요, 시스템을.
네, 자꾸 고민해보고 많이 바꾸려고 노력도 해보고 초보여도 누구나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근데 원래 제가 알기로는 그 코다리라고 하면 바닷가에서 얼렸다가 뭐 녹였다가 이런 걸 반복하잖아요. 그런 과정은 없는 거예요?
요즘 이제 코다리들은 기계로 이렇게 다 말려서 옛날 방식대로 하는 데는 많이 없어졌어요. 아무래도 각종 벌레라든지 위생적으로 안 좋을 수도 있고 해서 위생적으로 기계로 말리는 과정도 개발을 하셔서 손질도 다 하시고 식당으로 이제 납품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여기 원래 처음부터 잘 됐어요?
매출 안 나오는 건 아니었는데 와이프랑 이제 둘이서 거의 칠 개월, 팔 개월 정도는 쉬지도 못하고 매일매일 일하고, 저희가 아홉 시에 영업 마감인데 새벽 한두 시까지 마감하고 집에 가서 겨우겨우 이제 쉬다가 눈 뜨면 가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그런 일상으로 살아가니까 저야 이제 하고 싶었던 일이고 긍정적으로 좀 하려는 편이거든요. 그래야지 빨리빨리 지나가고 겪어내고 이겨내고 배우고 이렇게 지나간다고 생각하는데 와이프는 사실 힘들죠. 그런 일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니니까 회의감도 들고 많이 울고 이런 분들도 많았어요. 막 일하다가 갑자기 장갑 뻗더니 못하겠다 그러고 그냥 집에 가시고.
일하는 도중에요?
네, 일한 도중에 다음날 얘기도 없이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앞만 보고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무작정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시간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 힘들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해요, 사장님은?
첫 번째는 일단은 맛이고요. 건방질 수도 있지만 경남권에서는 제가 제일 맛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항상 저희 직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리는 게 손님들이 오셨을 때 또 올 수 있는 가게였으면 좋겠다, 기분 좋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직원분들도 잘 해주시고 이 층에 또 계신 분은 한 사 년 정도 되셨거든요. 손님들이 두 번째 방문하거나 세 번째 방문할 때 얼굴 기억하고 있다가 또 오셨네요 한마디가 손님들한테는 그게 너무 고맙게 느껴지시나 보더라고요. 그런 손님들이 세 번, 네 번 지인들 데리고 또 오고 그러면서 가게 손님들도 많이 늘고 홍보도 많이 되고 잘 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그런 입소문 나기까지가 인고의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 과정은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제 성격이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계속 이렇게 뭔가를 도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안 되면 어 오케이 뭐 다른 것도 해보고 다른 거 해봤는데 아닌 것 같아 그럼 또 다른 거 해보고 계속 노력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올바른 길이 이렇게 정해지더라고요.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부지런하셔야 돼요.
식사 준비 다 하신 거예요?
네, 직원분들 드실 거는 다 했고 코다리도 이제 새로 들어왔고 하니까 한 번씩 체크를 합니다.
지금 이제 테스트 하려고 이제 드셔보실 거예요?
네, 하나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네.
아, 매운맛 단계가 있나요?
순한 맛, 뭐 보통만 매운맛 있는데 보통은 약간 매콤한 편이에요. 매운 고춧가루를 사용하는 편이고 코다리 하면은 또 매콤한 게 맛있거든요.
코다리는 다 손질이 돼서 나오더라고요.
네, 뼈를 다 발라서 이제 바로 드실 수 있게 저희가 손질을 하고요.
이거는 오징어네요?
네, 통오징어로 신선한 해산물들로 사용하려다 보니까 단가도 좀 있고 좋은 재료들 많이 사용하거든요. 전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도에서 직접 받아서 미리 이제 손질해서 삶아놨다가 들어가고요. 저희 요 떡도 맛있는 쌀떡으로 방앗간에서 직접 매일매일 받아서 떡사리만 추가도 엄청 나가죠, 저희가. 네.
아, 따로 먹는 게 아니었네요, 콩나물이.
네, 따로 드셔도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방법으로 저희 코다리 이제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콩나물 버무려 놓은 거 먼저 올려주시고요. 코다리 올리고 밥 올려서 한꺼번에 같이.
맛이 어떤가요?
맵기도 적당한 것 같고 코다리 마름 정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코다리 마름 정도가 또 중요한가요?
그렇죠. 저희가 일자 초벌하는 단계에서 좀 마름 정도가 많으면 좀 더 초벌을 하고 마름 정도가 덜하다 그러면 초벌을 좀 덜하고.
음, 돈도 지금 적지 않게 버시잖아요.
네.
사장님은 이렇게 돈 버셔서 뭐 하세요?
딱히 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봉사단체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연탄 나르기라든지 환경정리라든지 불우이웃들이나 청소년들 지원해주거나 하는데 아버지가 그랬어요. 버는 만큼 또 베풀 줄도 알아야 되고 주변에 또 어려운 사람들 있으면 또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 이제는 뭐 하실 거예요?
밀키트 주문이 좀 몇 개 들어와서 밀키트 사무실 가서 택배 보내는 일 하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기가 벚꽃길이거든요. 벚꽃 보러 또 사람들 많이 오시고요.
밀키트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요거는 아직 일 년 안 된 것 같아요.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니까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멀리 있는 친척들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좀 아이디어 얻고 전국으로 택배로 보내서 집에서도 편하게 먹을 수 있게 해드리면 어떨까. 또 캠핑 가실 때 해드신다고.
어, 캠핑 때 어, 코다리 조림
네, 조리하는데 한 십오 분 정도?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대로 물만 조금 넣고 조리해서 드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까 오셨던 저희 집 바로 앞에 있습니다.
집 앞에 있네요.
걸어서 일 분도 안 걸리죠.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네.
<laughs> 여기서 이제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뭐 사무실 겸 밀키트 만드는 겸.
이건 뭐예요?
요거는 이제 자동 웍기인데 시도해보려고 여기서 테스트도 해보고.
아,
코다리 따로 손질해가지고 밀봉 포장하고 해물도 이렇게 따로 포장하고 깨랑 소스 다 이렇게 한 번에 담아가지고 같이 드립니다.
아, 이게 그럼 오늘 나갈 물량인 거예요?
네, 맞아요.
당일 세 시 이전에 주문하신 거는 다음날 바로 받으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요.
어, 그럼 보통 이제 주말에 캠핑 같은 거 많이 가시잖아요.
네.
언제 주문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저희 마지막 주문은 금요일까지 받고 있고요.
그러면 금요일 오후 세 시 전까지만 주문을 하면 토요일은 즐길 수 있나요?
해주신 네, 토요일 날 바로 받아서 이제. 네네네. 이렇게.
어... 코로나 때 코다리집 시작했다고 했는데 초창기에는 좀 많이 힘들었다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일도 힘든데 남편이랑 같이 주방에서 일하다 보니까 진짜 많이 싸우고, 저도 주방에서 일하다 보니까 내 나름대로 방식이 있는데 남편은 또 남편이 하고자 하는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저는 주로 남편 의견을 더 많이 따라주는 편이고,
지금 이렇게 장사 잘 되는 거 보고 계시면 좀 어떤 기분이 드시는지.
진짜 뿌듯하죠. 우리가 힘들었던 과정을 인정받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손님들도 지금까지 꾸준히 또 단골로 오신 손님들도 많이 계시고, 또 앞으로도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시면서 약간 목소리가 살짝 떨리시면서 옛날 생각 나셔서 그러신 건지.
네. 어, 맞아요. 저, 네, 아, 좀 감회가 새롭네요. 좀 이런 얘기를 <laughs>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많이 지는 편이에요, 제가.
많이 노력하는 중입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실 제가 휴먼스토리 팬이거든요. <laughs> 구독자 십만일 때부터 봐왔고, 제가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장사를 꿈꾸고 있을 때 그때 이런 영상들 많이 보면서 또 다른 사장님들은 어떻게 장사하시는지 노하우도 좀 배우고, 나도 휴먼스토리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laughs> 선한 영향력을 전달해 줄 수 있을 때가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고 살았는데 지금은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를 이룬 것 같아요. <laughs>
함께 해주신 직원분들 없으면 사실 지금은 이제 사장님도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저희 가게가 없죠.
그래서 그 직원분들한테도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뭐 가족처럼 잘 지낼 수 있는 분위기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안 계셨으면 저희 가게가 이렇게 또 잘 될 수도 없었을 것 같다. 앞으로는 좋은 일들만 있고 저희랑 장사 같이 해가면서 같이 성공하고 또 잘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도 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장사하시면서 앞으로 사장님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직원분들이랑 같이 함께 커가면서 성장해 나가는 정성코다리가 됐으면 좋겠고, 저희 가게로 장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문의도 많이 오시고 하시거든요.
음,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든지 고객 관리라든지 홍보에 관한 그런 것들도 전수해 드리면서 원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영향력이 갈 수 있게 열심히 발전하고 그런 정성코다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손에서 자랐잖아요. 힘든 시절도 있었지만 현재는 이렇게 열심히 잘 살고 계신데 혹시 할머니가 보실 수도 있으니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항상 키워주셔서 감사한 마음이죠. 키워주시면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바르게 크고 있다, 잘하고 있다, 항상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할머니.
그 덕분에 뭔가 시도하고 하는 데 있어서 뭐 두려워하지도 않았던 것 같고 잘 클 수 있게 길러주셔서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 전하고 싶죠.
음, 지금 구 년째 결혼 생활 하시면서 또 이제 오 년째 장사 잘하고 계신데 옆에서 함께 해주는 또 아내분한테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버팀목이 된다고 항상 생각을 했는데 와이프가 없었다면 저도 무너졌을 것 같아요. 많이 부족하고 못났지만 하는 일에 있어서 항상 응원해주고 잘할 수 있을 거다 그런 이야기들 해줘서 더 잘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감사하고 싸우지 말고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휴먼스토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휴먼스토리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저희 영상을 보시고 항상 많은 댓글들을 남겨주셨었는데요. 댓글을 보고 휴먼스토리에 다 담기지 못한 출연자분들의 사업 철학을 배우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휴먼스토리 출연자분들과 소통하고 많은 노하우들을 전수받을 수 있는 기회의 장을 휴먼스토리 멤버십을 통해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휴먼스토리 출연자 라이브 소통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진행되는 휴먼스토리 출연자 라이브와 실전에 쓸 수 있는 디테일한 노하우들을 담은 인터뷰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성원에 힘입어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을 지원해주시는 업체들입니다. 태블릿 주문은 디오더, 인터넷 가전 렌탈은 아정당, 모든 마케팅은 젤로. 휴먼스토리 제작팀이 유튜브 채널을 키워드립니다. 유튜브 휴먼스토리 제작팀이 유튜브 채널 개설은 물론 휴먼스토리 형식의 인터뷰 영상을 제작해 본인의 채널에 업로드해드립니다. 휴먼스토리 영상 제작 지원을 해주신 업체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